직접 선물을 전해주지 못할 때 기프티콘으로 축하를 대신하잖아요. 이제는 케이크, 커피뿐만 아니라 명품 쇼핑도 기프티콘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난해 팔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명품 화장품 테마관이 등장한 이후 올 이월에는 명품 잡화 테마관이 새로 생겼어요. 구찌부터 발렌시아가, 프라다, 보테가 베네타 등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해 있고요. 일부 브랜드의 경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구매 가능한 톡별 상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삼만 원대 립스틱부터 삼백칠십만 원대 가방까지 상품 종류도 다양해요. 대체 누가 명품을 기프티콘으로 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카카오 커머스에 따르면 명품 카테고리의 구매율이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십 대의 구매율이 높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지금 이 시국엔 비대면 구매가 핫하잖아요. 실제로 코로나 확산 전인 일월과 오월을 비교해보니까 삼십일 퍼센트가량 소비가 늘었다고 해요. 한편 명품 기프티콘의 등장에 인터넷 구매보다 낫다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누리꾼도 있지만요. 뇌물 받는 법이 늘었다, 사기꾼들도 많을 것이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있습니다. 아파트도 기프티콘으로 내달라는 우픈 반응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다양한 가격대와 브랜드로 확장되고 있는 기프티콘 시장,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보물지도와 나침반을 들고 수수께끼 힌트를 풀어 보물상자를 찾는 treasure hunter. 영화 속에서 나올 법한 이야기죠. 그런데 미국에서 백만 달러 가치의 보물상자를 찾은 찐 treasure hunter가 등장했어요. 신원을 밝히지 않은 이 남성, 약 사천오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로키 산맥에서 보물상자를 찾는 데 성공해 한화 약 십이억 원 상당의 보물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이 보물상자는 미국의 골동품 수집가인 포레스트 펜시가 숨겨놓은 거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 펜시는 보물찾기의 스릴이라는 자서전을 발간하면서 금과 루비 등 보물이 든 상자를 로키 산맥에 숨겼다고 밝혔고요. 보물이 묻힌 장소를 찾을 수 있는 힌트를 이십사 행의 시로 공개했는데요. 따뜻한 물이 멈춰선 곳, 브라운의 고향 아래와 같이 단순하지만 알쏭달쏭하게 보물상자의 위치를 묘사했어요. 그동안 이 보물찾기에 도전한 사람 무려 삼십오만 명에 달한다는데요. 보물을 찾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거나 보물을 찾다가 사망하는 경우도 생겨서 보물상자가 진짜 있는 거냐는 의심과 함께 비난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보물찾기를 연 이유에 대해 펜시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고통받은 사람들이 희망을 품었으면 해서라고 답했다고 해요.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 즐겨보던 만화의 실사판 같다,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저렇게 보물 찾으면 세금 붙는 거냐 등 다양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숨겨왔던 나의 모험심을 자극하는 그런 소식이네요. 여러분, 유튜브 속 찐 보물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